안녕하세요. 유튜브 혁스타 박건혁입니다. 오늘은 26년 1월 11일이고요. 원래였으면은 여수 해양 마라톤에 나갔어야 됐는데 오늘 제 친구가 결혼을 한다고 해서 아깝게도 여수는 못 나가고 혼자 조깅하고 있습니다. 26년에 찍는 첫 영상인데 늦었지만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6년에도 모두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오늘 뛰는 곳은 진주 평거동에 남강 뛰고 있습니다. 남강. 저희가 요새 자주 뛰는 곳이고 뛰기 좋습니다. 길도 잘 돼 있고. 네, 진주 사람들은, 진주의 러너들은 무조건 한 번쯤이라면 뛰어봤을 곳입니다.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10km 39분, 10km 39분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첫 번째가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제 월 마일리지가 9월에 60 뛰었거든요. 60km. 60을 뛰고서 어떻게 했냐 를 좀 많이 물어봐 주셔서 좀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드릴 거고, 좀 저만의 훈련 방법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훈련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5km TT time trial의 중요성을 또 말씀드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제가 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상, 특히 겨울철에 부상을 이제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훈련 방법에 대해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작년 5월 의병 마라톤 때 39분을 도전하다가 처참히 실패했습니다. 41분인가 2분이 뛰었었는데, 그때도 약 3개월가량 마일리지가 그래도 나름 300km도 뛰고 훈련도 열심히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는 제가 5km TT를 많이 안 했어요. 훈련 전쯤에 19분대나 19분 3분대로 뛰는 연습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속도가 일단 확실히 모자랐던 것 같습니다. 속도가 모자라다 보니까 제가 의병 마라톤 때 초반에 오버페이스를 했습니다. 오버페이스 3분대로 3분 한 58초대로 뛰다 보니까 바로 퍼졌거든요. 그래서 아마 몸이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 뛰지 않았나 싶었고, 이번 진주 마라톤에서는 제가 39분 했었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훈련의 양보다는 질입니다. 질. 39분 하기 위해서 이제 5km TT도 많이 했었고, 마일리지가 9월에는 60km 밖에 안 됐었습니다. 67km 뛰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었던 거는 수요일마다 오아시스 훈련에 가서 좀 39분대나 40분대 뛰시는 분들과 비슷하게 인터벌을 진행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속도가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주에 한 번 정도, 많게는 두 번 정도만 훈련을 힘들게 했지, 그 외에는 아예 휴식을 하거나 리커버리를 하거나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5km TT를 무조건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21분부터 시작해서 19분 40초대까지 뛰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트레이드밀에서 뛰는 거는 뭐 소용이 없다, 의미가 없다고 좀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반대로 트레이드밀만큼 기록이 잘 측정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트레이드밀로 5K TT를 해주시는 걸 좀 많이 추천드립니다. 아, 아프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5km TT를 되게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5km TT가 어떻게 보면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 있습니다, 사실. 그런데 일단 저는 5km TT 하기 전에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웜업, 질주 3개 정도 하면서 몸을 좀 많이 풀고, 그러고 5km TT를 트랙에서 진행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10km를 마일리지를 늘리는 것보다 그냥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쉬고 다른 날 다 리커버리 하고 5km TT를 하니까 오히려 부상의 위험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재작년에 41분을 하고 나서 한 1년 동안 제가 기록이 이제 39분을 한다고서 했는데 못 깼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할 수 있었던 게 아마 5km TT를 통해서 마일리지가 높지 않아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39분을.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체중입니다. 체중. 결국에는 이제 저만의 상급 노하우를 이야기하자면은, 저는 마라톤 10km 대회 당일날에 최대한 적게 먹고 합니다. 밥 100g이나 소금 이렇게 먹고, 그때 진주 마라톤 때 대회 출발이 9시 50분이었는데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최대한 이제 레이스에 부담이 없게 밥 100g에 소금만 먹고, 그리고 사우나 가서 체중을 좀 약간의 수분을 빼면서 키 빼몸 110을 어떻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키가 178이고 지금 체중이 71인데 그때 대회 당시 68까지 빼면서 이게 체중을 어떻게라도 <laughs> 뺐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몸이 가벼웠고 사실은 39분을 못할 확률이 더 높았는데 대회 때까지 체중을 감량을 하면서 좀 되게 공이 많이 들어서 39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4km 정도 뛰었습니다. 4km. 네, 저기 앞에서 가서 반환하고 또 마저 이야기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직까지 너무 춥습니다. 영하 지금 5도. 너무 추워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인생은 혼자입니다. 인생은 혼자. 아, 춥다. 자, 이제 반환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반환 지점에서는 무조건 백턴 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오늘 원래 여수 해양 마라톤 나가면은 또 이렇게 재밌게 뛰었을 텐데 그래도 친구의 결혼식이 먼저기 때문에 다음 대회로 미루어질 예정. <laughs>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제 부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은, 최근에 저희 러닝크루에서도 그렇고 좀 잘 뛰시는 분들도 그렇고 부상을 당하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랑 비슷하게 뛰었던 분들이 특히 부상을 당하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부상을 안 당하는 게 실력이 제일 빨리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오히려 실력이 빨리 오를 수 있는 것 같고 레벨이 올라가면은 확실히 부상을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싱글인 분들이 서브 3를 하거나 저처럼 40분 초반에 뛰던 사람들이 39분을 도전하려고 할 때 부상을 많이 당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가면은 부상이 당하고 다시 쉬고 부상 당하고 다시 쉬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제자리 뱅뱅 돌더라고요. 제자리로. 실력이 제자리인 이유가 그래서 부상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이번 7월 달에 아마 제 유튜브 영상에도 있는데 7월에 412km 이게 뛰다가 피로골절, 왼쪽에 피로골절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냐면은 일상생활에서 걸을 때도 아팠거든요. 그래서 학교 갈 때는 저희 학교가 거창이었는데 진짜 울면서 갔어요. 울면서. 부상이 당했을 때 무조건 휴식해야 됩니다. 휴식. 부상이 당하고 나서는 무조건 휴식을 해주셔야 낫더라고요. 뭐 초음파도 좋고 물리치료도 좋은데 사실 그런 것들은 빨리 낫게 해주는 거지 그것만 한다고 낫진 않더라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시라고 아프면 까불지 말고 쉬라, 그런 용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피로골절이나 장경인대나 특히 아프면 무조건 쉬세요. 초음파, 물리치료 사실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제가 7월에 부상 당하고 나서 9월에 첫 대회 9월 28일 대구 마라톤에 나왔었었는데 제 기록이 50분이었습니다. 50분. 41분 뛰던 애가 50분 뛰어버리니까 좀 자존심이 되게 많이 상하더라고요. 그래도 그거를 또 이제 나름 받아들이고 한 2개월 만에 진주 마라톤에서 39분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상이 당하고 나서는 무조건 쉬어줘야 이게 실력이 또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대구 마라톤 이후로는 부상 관리를 잘 하면서 그렇게 좀 실력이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부상 관리를 어떻게 하냐, 또 이제 저만의 노하우를 이야기하자면은 저는 리커버리 크림을 무조건 바릅니다. 이렇게 조깅이 끝나고도 바르고 특히 잠들기 전에 바릅니다. 물리치료도 원리 자체가 고주파나 온열 찜질을 통해서 빠른 회복을 하는 건데, 이 리커버리 크림이 저희 집에서도 바를 수 있고 뭐 내가 원하던 시간대에 바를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다 뛰고 난 직후에 바르고 잠들기 전에 또 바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부상 회복이나 부상 방지 둘 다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필수로 바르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이 지금 올라갈 텐데 뭐 광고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한 6개월가량 계속 쓰고 있습니다. 제가 부상 당했을 때부터 현재까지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상을 당하고 있는 분이나 좀 이제 뭔가 느낌이 쎄하다, 느낌이 쎄한 그 느낌 있지 않습니까? 부상 오기 전에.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가격도 괜찮아가지고 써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이제 39분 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첫 번째가 이제 훈련 방법 이고, 두 번째가 5km TT를 좀 많이 해라 강조드렸고, 마지막으로는 부상 없는 몸을 만들자. 네, 이게 사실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도 40분 초반대나 39분의 목표를 하고 있는 모든 러너분들에게 제 영상에 바칩니다. 할 수 있어요. 지금 9시인데 11시에 결혼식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오르막. 오르막은 늘 뛰어도 적응이 안 됩니다. 오늘 여수 해양 마라톤에 오르막 엄청 많을 텐데 진짜 화이팅! <laughs> 진짜 화이팅!